문 닫힌 게스트하우스 앞에서 혼자 서 있는 장면 한번 상상해 보셨습니까? 손님은 끊긴 지 오래고 전기요금 고지서는 쌓여 있고 통장 잔고는 바닥을 보입니다. 오늘 밤 잘 곳은 건물도 아니고 그나마 남은 고물 스타렉스 아닙니다. 은퇴 후의 삶이 이렇게 끝날 줄 이분도 정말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은퇴하면 숨 좀 돌릴 수 있을 줄 알았고 제주에서라면 인생 후반전이 다시 열릴 줄 알았다고요. 그런데 그 믿음 하나가 사람을 이렇게까지 몰아넣을 수 있더군요. 이분은 평생 항공기 정비사로 일하신 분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항공사에서 수십 년을 버텼고 야간 근무며 정비 점검이며 남들이 기피하는 일 다 해가며 정년까지 갔습니다. 은퇴 전까지만 해도 주변에서는 그래도 기술직이라 노후는 괜찮겠다는 말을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본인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퇴직금에 모아둔 돈까지 합치면 아주 풍족하진 않아도 남에게 손 벌리지는 않겠지, 그 정도 생각이었죠. 그런데 은퇴하고 집에 앉아 있으니 하루가 너무 길어지더랍니다. 출근할 곳도 없고 사람 만날 일도 없고 아침에 눈 떠도 딱히 갈 곳이 없으니까요. 그때 머릿속에 떠오른 게 제주였습니다. 바다 있고 공기 좋고 여행객 많고 은퇴자들이 많이 간다는 그곳. 거기서 작은 게스트하우스 하나 운영하면 사람도 만나고 월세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가 많은 은퇴자들이 빠지는 함정입니다. 돈벌이가 아니라 심심함 해결로 시작한 사업이라는 점이요. 처음에는 다 좋아 보였다고 합니다. 건물 계약할 때도 리모델링할 때도 주변에서는 제주는 무조건 된다는 말만 들렸다고 합니다. 실제로 처음 몇 달은 손님도 좀 있었고 에스엔에스 후기 몇 개가 달리니까 괜히 자신감도 붙었다고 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비수기라는 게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실감했다고 하더군요. 손님 없는 날이 이어지는데도 관리비, 대출이자, 세금은 꼬박꼬박 나갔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힘들었고 혼자서 청소하고 빨래하고 응대하는 게 은퇴 후 삶이라고 하기엔 너무 버거웠다고 합니다. 결국 버티다 버티다 삼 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남은 건 빚과 팔리지 않는 집기, 그리고 갈 곳 없는 몸 하나뿐이었습니다. 집을 빼고 나니 당장 머물 곳이 없어 중고로 샀던 스타렉스를 캠핑카처럼 개조해 그 안에서 살게 됐다고 합니다. 본인은 그때 처음으로 은퇴 후 망한다는 말이 이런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가 특별한 실패담처럼 들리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흔한 은퇴의 그림자입니다. 비슷한 길을 걸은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주에서 카페를 열었다가 손님보다 파리만 많았다는 분도 계셨고 평생 회사 다니다가 은퇴 후 내 가게 하나 꿈꾸며 식당 차렸다가 일 년 만에 정리한 분도 계셨습니다. 다들 공통점이 있습니다.
젊을 때 하던 방식 그대로 은퇴 후에도 버틸 수 있을 거라 믿었다는 점입니다. 어떤 분은 대기업에서 임원까지 하셨습니다. 은퇴 후 제주에 내려가 카페를 열었는데 손님이 없으면 인테리어를 바꾸면 될 줄 알았고 메뉴를 늘리면 해결될 줄 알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관광객 흐름은 생각보다 냉정했고 경쟁은 이미 포화 상태였습니다. 결국 남은 건 퇴직금 대부분을 쏟아부은 대출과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시간뿐이었습니다. 그분도 나중에 이런 말을 하시더군요. 회사에서는 숫자로만 일했는데 장사는 감정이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제주가 아니라 시골에 전원주택을 지었습니다. 은퇴하면 텃밭 가꾸고 조용히 살면 행복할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병원 하나 가려면 차로 한참을 가야 하고 이웃들과의 관계도 생각만큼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소득이 없다는 게 이렇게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줄 몰랐다고 하시더군요. 결국 몇 년 버티다 다시 도시로 올라왔지만 집은 제값에 팔리지 않았고 노후 자금은 크게 줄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모두 다른 길처럼 보이지만 하나로 이어집니다. 은퇴 후 삶을 지금보다 조금 느린 직장 생활쯤으로 착각했다는 점입니다. 은퇴는 쉬는 시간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규칙의 삶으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변화를 너무 가볍게 생각합니다. 특히 사업이나 자영업은 더 그렇습니다. 젊을 때 하던 체력도 아니고 실패를 만회할 시간도 많지 않은데 한번 해보지 뭐라는 마음으로 뛰어들었다가 크게 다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은퇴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멋진 계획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을 견딜 수 있는 구조입니다. 손님이 한 달 동안 한 명도 안 와도 버틸 수 있는지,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해도 생활이 유지되는지, 예상보다 돈이 더 빨리 줄어들어도 방향을 바꿀 여지가 있는지 이런 걸 먼저 따져봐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정반대입니다. 다들 잘 될 때만 상상하고 안 될 경우는 애써 외면합니다. 그 결과가 바로 제주에서 고물 스타렉스 안에서 밤을 보내는 은퇴자의 현재일지도 모릅니다. 이분은 지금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주가 문제는 아니었어요. 준비 없는 은퇴가 문제였죠. 이 말이 참 무겁게 들립니다. 은퇴 후 삶은 낭만으로 시작하면 위험합니다. 특히 남은 돈과 시간이 제한된 상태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꿈을 꾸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만 그 꿈이 무너졌을 때도 삶이 완전히 붕괴되지 않도록 바닥을 단단히 만들어 놓으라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지금 은퇴를 앞두고 계시거나 이미 은퇴 후 다음 계획을 고민 중이시라면 이 이야기를 남의 일처럼 넘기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제주, 전원생활, 작은 가게, 게스트하우스 다 좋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물어보셔야 합니다.
이게 실패해도 나는 괜찮은가? 이 선택이 내 노후를 지켜줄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선뜻 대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잠시 멈추셔도 늦지 않습니다. 은퇴 후 삶은 다시 시작할 수는 있어도 다시 벌어들일 시간은 많지 않으니까요. 그분은 요즘 아침을 스타렉스 안에서 맞이하신다고 합니다. 밤새 차 안에 스며든 습기를 닦아내고 작은 버너에 물을 올려 커피 한 잔을 끓이면서 하루를 시작하신다더군요. 누군가는 여행이라고 부를지도 모르는 생활이지만 본인에게는 선택지가 거의 남지 않은 결과라고 하셨습니다. 가장 괴로운 건 불편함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자책이라고 하셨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았다고 믿었는데 마지막 선택 하나로 인생이 이렇게 흔들릴 줄은 정말 몰랐다고요. 가끔 제주 바닷가에 차를 세워두고 예전에 운영하던 게스트하우스를 떠올린다고 합니다. 손님들과 웃으며 사진 찍던 날도 있었고 사장님 덕분에 좋은 추억 만들었다는 말을 들을 때면 괜히 뿌듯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기억들은 지금의 현실을 더 아프게 만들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추억이 남아있다고 해서 통장 잔고가 다시 차는 건 아니니까요. 은퇴 후 삶에서는 감정의 만족과 생활의 안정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걸 그제야 뼈저리게 느끼셨다고 합니다. 이분이 가장 후회하는 건 시작할 때 주변의 경고를 흘려들었던 점이라고 하셨습니다. 제주는 비수기가 길다. 숙박업은 생각보다 체력 소모가 크다. 은퇴자가 혼자 운영하기엔 쉽지 않다는 말들이 있었지만 그땐 다 부정적인 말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이미 마음속에서는 성공한 모습이 먼저 그려져 있었고 불편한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지워버렸다고 하더군요. 은퇴를 앞둔 사람의 마음이 딱 그렇습니다. 불안은 싫고 희망만 보고 싶어지니까요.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은퇴 후 실패의 패턴이 보입니다. 준비 기간이 짧고 실험 기간이 없으며 되돌아갈 안전망이 없는 상태에서 큰 결정을 내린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실패해도 다시 벌 시간이 있지만 은퇴 후에는 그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은퇴 후 선택은 도전이 아니라 관리에 가까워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전히 은퇴를 제이의 도전 무대로 착각합니다. 그분은 지금도 가끔 일자리를 알아보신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이 앞에서 문턱은 생각보다 높았다고 합니다. 기술이 있어도 체력이 따라주지 않아 하루 종일 일하기는 어렵고 단기 일자리조차 경쟁이 치열하다고 하셨습니다. 이쯤 되면 돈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의 문제로 바뀝니다. 쓸모 있는 사람으로 남아있고 싶은 마음, 누군가에게 아직 필요하다는 느낌을 받고 싶은 마음이 은퇴 후에는 더 절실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조심스럽게 당부하셨습니다.
은퇴 후에 뭔가를 시작하고 싶다면 최소한 지금 생활비의 절반이라도 아무것도 안 해도 나오는 구조를 먼저 만들어 놓으라고요. 연금이든 임대 수입이든 작은 고정 수입이든 상관없다고 하셨습니다. 그 바닥이 있어야 선택이 실패해도 삶이 무너지지 않는다고요. 본인은 그 바닥 없이 뛰어들었다가 그대로 추락한 셈이라고 말하셨습니다. 은퇴 후 삶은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무너지지 않아야 합니다. 제주에서 살든 도시에서 살든 장사를 하든 쉬기만 하든 가장 중요한 건 오늘 하루를 버티는 게 아니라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입니다. 이분의 이야기는 제주 이야기가 아니라 준비 없는 은퇴가 어디까지 사람을 몰아붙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지금도 마음속에 그래도 나는 다를 거야 라는 생각이 스치신다면 그 생각을 한 번만 더 의심해 보셨으면 합니다. 실패한 사람들 대부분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은퇴 후 삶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자신감이 아니라 근거 없는 낙관일지도 모릅니다.